Hi guys, 고나고입니다. 얼마 전 소니에서 알파 7C가 새롭게 소개됐는데요. 리뷰 요청을 받아서 무려 제가 처음으로, 진짜 처음으로 풀프레임 카메라를 써보게 됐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알파 7C를 첫 풀프레임 카메라로 이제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, 우선 이 사이즈, 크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, 아니 처음에는 풀프레임 카메라를 한번 써보겠냐고 이제 연락을 주셔서 요새 고나고 홈 촬영이 많다 보니까 야, 이거 간만에 무거운 카메라 좀 써보겠는데 싶었거든요. 그런데 딱 택배를 받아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뭐야?
이거 잘못 보낸 거 아니야? 아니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크롭 센서 카메라도 이것보다는 훨씬 큰데? 근데 앞에 센서 커버를 제거하고 안에 센서를 눈으로 직접 딱 보니까 아, 이거 맞네 <laughs> 싶더라고요. 풀프레임 센서가 아무래도 장점이 많죠. 크롭 센서에 비해 같은 조리개인데도 아웃 포커싱 효과도 더 극적으로 줄 수 있고, 또 화질 측면에서도 노이즈나 디테일 확보에 더 유리하고요. 그런데 가격도 가격인데 저의 경우는 큰 사이즈가 가장 큰 걸림돌이에요. 왜냐하면 고나고 홈 그 야외 촬영 영상들은 진짜 제가 다 일을 하면서 동시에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. 한 손에 막 호미 들고 낫 들고 그리고 다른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려면 진짜 액션캠밖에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, 진짜. 그래서 사실 편집할 때 보면은 간혹 화질이나 뭐 또 특히 야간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약간 뻥을 조금 보태서 말하면은 이거 진짜 액션캠 쓰듯이 쓸만합니다. 이전에 소니 RX100 시리즈랑도 제가 잘 사용했었는데 일단 블루투스 핸드 그립을 여기에다가 하나 딱 붙이면 고프로의 쇼티 붙인 버전의 조금 더 큰 버전? 그런 느낌이라서 한 손 컨트롤 충분히 가능해서 쉽게 야외 컷 많이 찍을 수 있었어요. 풀 프레임으로 이 정도 가볍게 휴대하면서 빠르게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이 저는 제 용도에서는 아주 아주 잘 맞았습니다. 화질은 사실 뭐 의심할 필요도 없죠. 제가 스튜디오에서 좀 정색하고 어떤 테크 제품 리뷰를 할 때는 그때는 당연히 DSLR 카메라를 쓰는데 요새 대다수의 촬영은 야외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작은 카메라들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. 근데 이거 쓰고 편집할 때 찍어놓은 파일들을 막 열어보고 살펴보면 행복합니다. 이 작은 크기에 2420만 화소 풀프레임 센서를 탑재하고 있고요. 저는 대다수의 촬영을 4K 30프레임으로 촬영을 했는데 일단 아웃 포커싱이 다이나믹하게 영상에 입혀지니까 원래 고나고 홈은 농촌 생활 컨셉이 영상인데 급 감성 귀농 컨텐츠가 되는 그런 느낌? 확실히 센서 사이즈에서 오는 그 depth의 느낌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더라고요.
또 화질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지금 이렇게 해가 지고 나서 급격하게 어두워지고 있는데 저조도인 상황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. 아무래도 센서 사이즈에 따라서 물리적인 한계점이 분명히 드러날 수밖에 없는데, 이렇게 이전에는 제가 가급적이 아니고 가능한 어두운 상황을 무조건 피하고 해가 쨍할 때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다면, 이제는 이렇게 저조도인 상황에서도 느낌 있는 영상을 좀 기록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가장 좋았고요. 그리고 소니가 저조도 성능이 좋다는 이야기는 워낙 많이 듣긴 했는데, 야간에서도 이렇게 부담 없이 ISO 3200까지 막 올려 쓰고 이런 거는 진짜 정말 행복해요.
그리고 또 1인 촬영자들은 AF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그럴 수밖에 없죠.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알파 6000으로 처음에 이제 입문 시작을 했다가 이제 C4로 옮겨 탄 이유도 사실 이것 때문이었어요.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소니 카메라를 써보고 와, AF가, 소니 AF가 이 정도라고? 이번 real-time AF가 영상에도 적용된 게 꽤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. 일단 빠른 것도 빠른 거지만 원하는 피사체를 터치하면 얘가 칼같이 맞춰주면서도 계속 real-time tracking을 해주는 게 되게 편했고요. 또 대다수의 촬영에서는 저는 이제 셀피캠 스스로를 찍는 일이 아무래도 많은데 이게 얼굴을 진짜 귀신같이 맞춰줘요. 피사체가 좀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머리를 기준으로 트래킹을 하다가 이제 점점 가까워지면 자연스럽게 Eye AF로 옮겨져서 좀 더 섬세하게 정밀하게 초점을 맞춰줘요.
완전 잘 잡죠?
저는 아무래도 영상 촬영을 주로 하다 보니까 앞에서 소개한 부분들이 가장 크게 와닿았는데 이제 써보면서 그냥 단순히 어떤 사이즈가 작은 것만이 다는 아니구나 싶을 정도로 편의성 측면에서도 좋은 점들이 꽤 있었어요. 일단 첫 번째가 5축 in-body stabilizer가 있다 보니까 꼭 삼각대나 뭐 짐벌에 장착을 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촬영이 가능했고요. 그리고 아니 이거는 도대체 왜 안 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왜 모든 카메라는 29분 59초의 영상이 멈추는 거죠? 그런데 알파 7C는 30분을 넘겨서도 계속 촬영이 되다 보니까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 저는 그냥 막 정신 놓고 카메라 돌려놓고 계속 찍게 놔두고 그리고 밭일하다가 또 아궁이 불도 떼고 <laughs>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진짜 다른 카메라들도 좀 되면 좋겠어요. 물론 아쉬운 점이 없진 않습니다. 일단 제가 현재 쓰고 있는 경쟁사 제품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 swivel 액정으로 제 모습을, 스스로의 모습을 프리뷰하면서 사용할 일이 워낙 많다 보니까 모든 메뉴 접근이나 뭐 설정들을 바로바로 이렇게 터치로 조작할 수 없다는 점, 반드시 후면의 물리적인 버튼을 이용해야 한다는 게 불편해요. 그리고 디스플레이 퀄리티도 이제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요즘 나오는 제품들처럼 좀 더 밝고 쨍하게 이제 볼 수 있어서 낮에도 이제 야외에서도 어느 정도 좀 잘 보이면, 더 잘 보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애초에 소형화된 풀프레임 미러리스로 출시된 제품이라서 저와 같이 crop sensor body를 쓰다가 이제 처음으로 풀 프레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하는 분들이 이번에 많이 고민할 것 같아요. 무엇보다 크기가 작아서 어디든 그냥 아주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고 또 주변에도 크게 부담 주지 않는 사이즈와 디자인이기 때문에 일상 기록을 많이 하는 분들에게 진짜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서도 조금 더 진지하게 내가 큰 투자를 영상에 한번 해보겠다 라고 마음을 먹기 전에 풀 프레임으로 어떤 영상들을 촬영을 해볼 수 있는지를 이제 좀 경험을 먼저 해보기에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야, 이러다가 이러다가 이제 렌즈 붙박이로 딱 RX100만한 풀프레임 카메라 하나 나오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. 진짜 좋겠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Bye guys!